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 학예사 김효기입니다. 저는 오늘 어린이 환경감수성 성장을 통해 만드는 지속 가능한 미래라는 제목으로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 전시 및 교육 프로그램 사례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먼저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을 소개하겠습니다. 경기도 동두천시에 있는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은 숲에서 꿈꾸는 아이들이란 주제로 소요산 끝자락의 별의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물관 상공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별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건물이 되게 예쁘죠. 저희 올해 8주년을 맞은 박물관의 전시 공간은 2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은 고대의 숲을 주제로 공룡존, 클라이머존, 바다 놀이터로 이루어져 있고 2층은 현재의 숲이란 주제로 숲 생태존, 오감숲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획전시 숲고 싶다가 진행 중입니다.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의 전시 및 교육 프로그램은 숲, 생태, 환경을 키워드로 어린이가 자연과 인간의 유기적인 관계를 발견하고 사람이 아닌 자연의 관점에서 바라보며 생명 존중 및 생태적 가치를 경험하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앞서 발표자분들이 이야기하신 바와 같이 국내외 정책과 법률 등으로 환경에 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높아지면서 다양한 환경 콘텐츠들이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어린이에게 적절하면서 공감을 끌어낼 수 있는 환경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환경 문제는 심각하고 그 해결은 어렵습니다. 아마 이 사진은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사진과 같이 기아 상태의 북극곰의 모습이나 코에 박힌 빨대를 빼고 있는 바다거북의 모습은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나타내기에 충분합니다. 박물관에서 환경 문제를 어린이에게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는 큰 고민이었습니다. 환경 문제와 친환경 실천 방법의 연관성은 충분한 이해 과정이 필요하죠. 하지만 도심에서 떨어진 박물관에 계신 분들은 좀 이해를 하실 텐데요. 박물관 관람객 특성상 여러 차시의 프로그램 운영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한 회차라는 짧은 시간에 어린이에게 환경 문제의 심각성과 원인을 전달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혹시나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우려됐습니다. 어린이에게 앞서 보신 사진처럼 환경 문제에 대한 충격적인 실상들은 매우 폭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고 자칫 죄책감이나 거부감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은 이러한 고민 중에 교육의 방향을 환경 문제에 대해 어린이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소재를 선정하고 현재 환경 문제의 상황보다는 어린이의 손으로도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친환경 실천 방법을 알리는 데 초점을 맞추기로 합니다. 어릴 때부터 환경 감수성을 높이고 환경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실천력의 성장을 목표로 한 것이죠. 이를 통해 앞으로 살아갈 어린이의 미래가 지속 가능해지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박물관은 어린이에게 환경 문제를 자연스럽게 접근하고자 2021년 오가미 환경동화 시리즈를 발간하였습니다. 어디에나 숲, 탄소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바다와 약속해, 정말로 소중한 건, 나도 힙 환경이가 될 거야. 전 5권으로 구성된 오가미 환경동화 시리즈는 탄소 중립, 탄소 발자국, 바다 오염, 멸종 위기동물, 친환경 실천에 대한 환경 문제를 화면에 보이는 박물관 캐릭터인 오가미가 안내자 역할을 하면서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전달합니다. 어디에나 숲은 탄소 중립 현상을 시소의 양쪽에 탄소와 숲이 균형을 이룬 수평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깨끗한 공기를 찾아 떠난 친구들을 늘 그리워하는 킁킁이와 함께 탄소 중립을 위해 나무를 심고 숲을 만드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갑니다. 탄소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에서는 물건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온실가스, 특히 이산화탄소의 총량인 탄소 발자국을 더듬이가 감지하면서 따라다닙니다. 이 과정으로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탄소 발자국이 생겨나는지를 알게 합니다. 바다와 약속해는 바다가 푸른빛을 잃어버린 미래의 어느 날을 배경으로 합니다. 거대한 쓰레기 처리장이 되어버린 바다가 전체 생태계에 미치는 악영향을 전달하고 얌얌이와 함께 푸른 바다를 찾기 위한 노력의 중요성을 알립니다. 정말로 소중한 거는 인간의 환경 파괴와 오염으로 멸종 위기에 놓인 사라져가는 동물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생명은 생태계라는 고리로 서로 이어져 있으며 동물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쫑구시처럼 동물들의 소리에도 귀 기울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나도 힙환경이가 될 거야는 힙하다는 단어와 환경 문제가 만나서 환경을 보호하고 지키는 행동이 멋있고 앞서 나가고 세련된 일이라는 뜻을 가진 힙환경이가 되어 궁금이와 함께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오가미 환경동화 시리즈는 단순한 동화 역할뿐만 아니라 어릴 때부터 환경보호에 관한 생각을 키워줄 수 있는 환경교육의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박물관 고유의 콘텐츠로서 전시, 교육 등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가미 환경동화 시리즈를 발간한 후 2022년 7월 어디에나 숲 탄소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동화 2종을 묶어서 오가미 환경동화 작가전 1을 전시하였습니다. 탄소 중립과 탄소 발자국의 개념을 어린이의 눈높이로 풀이한 이 전시는 오가미 환경동화 그림 전시존, 탄소 중립과 탄소 발자국 체험을 통해 탄소 발생의 원인을 파악하는 체험존, 오가미 환경동화가 만들어지기까지 이야기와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천 방법을 제시하는 작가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박물관에서 약 2개월간 4천여 명이 관람하였으며 전시 종료 후에는 2개의 기관에서 순회 전시를 통해 약 9개월간 18,000여 명이 관람하였습니다. 이어 2023년 3월 정말로 소중한 건 바다와 약속해 동화 2종을 묶어 사라져가는 동물들과 해양 오염에 관한 오가미 환경동화 작가전 2를 전시하였습니다. 박물관에서 약 8개월간 3,600여 명이 관람하였고 현재 3개의 기관에서 순차적으로 순회 전시가 진행 중입니다. 지금 로비에서 진행 중인 교구재 전시에서 오가미 환경동화를 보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책에 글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어린이 연령에 대한 고려이기도 했지만 동화책이 환경에 대해서 학습적으로 다가가길 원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환경에 대한 공감을 끌어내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일상적이고 감성적입니다. 이 전시에서 이제 동화책을 읽어주는 부분이 어린이의 목소리로 나오는데요. 그때 이러한 어린이의 목소리를 통해서 아이들의 감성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환경동화의 전시 목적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가미 환경동화 작가전 2는 현재 순회 전시를 통해서 여러 지역에서 많은 어린이를 만날 뿐만 아니라 전시 자원으로서 여러 번의 자원순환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오가미 환경동화 작가전은 환경에 관한 전시인 만큼 전시의 자원순환이라는 점에서 순회 전시가 가지는 의미가 큽니다. 첫 번째 전시는 목공 구조였는데 순회하는 기간의 공간에 따라 변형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전시에서는 이후 진행될 순회 전시를 고려해서 사진과 같이 공간의 상태에 따라 변형될 수 있는 모듈형으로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허니콤 보드를 주재료로 해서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이동으로 인한 파손에 쉽게 수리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없어. 너와 나, 우리 모두는 서로 연결되어 있단다.
잊지 마. 그리고 가만히 주위를 둘러봐. 도움이 필요한 우리의 목소리가 들리니?
어린이 목소리가 이 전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어렵게 들려드렸네요. <laughs> 이 오가미 환경동화 관련해서 총 4권, 총 5권을 제작이 되어 있었는데 그 시리즈 5권 중에서 앞서 말했듯이 이제 4권은 앞에서 소개한 바와 같이 2회에 걸쳐서 주제를 선정해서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권 나도 힙환경이가 될 거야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연계가 됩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힙환경이란 환경을 보호하고 지키는 것이 단순히 좋은 행동일 뿐만 아니라 멋있고 문화의식이 높은 실천 행동이란 생각을 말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가를 하면 환경을 지키는 다양한 방법을 배웁니다. 생활 미션을 완료하고 인증을 하면 그 피드백으로 친환경 영웅 배지를 수여합니다. 나도 힙환경이가 될 거야는 환경에 대한 이론 교육뿐만 아니라 실천으로까지 연결한 캠페인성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친환경 실천은 5가지로 오가미 캐릭터와 각각 짝을 이루는데요. 얌얌이의 친환경 실천은 식물 심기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지구를 위해서 숲을 지키고 식물을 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리고 직접 나무를 심는 것 외에도 종이를 아껴 쓰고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는 등 생활 속에서 매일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친환경 실천법을 알립니다. 궁금이의 친환경 실천은 소등입니다. 야광물감 작품을 만들어 보고 밤에 불을 끄고 가족과 작품을 감상합니다. 밤하늘의 별이 잘 안 보이는 이유는 대기 오염과 빛 공해 등의 원인임을 밝히고 반짝이는 별을 다시 보기 위해 소등과 같은 에너지 절약에 동참하도록 합니다. 쫑긋이의 친환경 실천은 쓰레기 줍기입니다. 집 근처 산책길, 등하굣길 등 목적지를 정하고 도착할 때까지 쓰레기를 줍고 분리배출을 실천하여 환경을 지키는 활동에 참여합니다. 킁킁이의 친환경 실천은 걷기입니다. 자동차를 타지 않고 가족들과 가까운 공원 등으로 만보 걷기 나들이를 해보도록 합니다. 더듬이의 친환경 실천은 재활용입니다. 물건을 계속 만들기 위해 지구의 자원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과 물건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지구를 뜨겁게 하는 탄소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립니다. 어린이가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친환경 활동은 에너지 절약, 쓰레기 분리배출, 물건의 재활용 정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지구 자원의 절약으로 연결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온오프라인 동시 운영이 가능하도록 기획되어 온라인 운영을 위한 5가지 영상을 유튜브로 제공합니다. 교구재와 영상을 참고하여 일상에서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고 온라인 채널을 통해 인증을 하도록 합니다. 친환경 실천 임무를 모두 달성하면 추가로 오가미 영웅 배지가 수여됩니다. 이러한 피드백을 통해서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친환경 실천 생활을 이어나가도록 독려합니다. 이 외에도 작가와의 만남, 친환경 실천 다짐, 탄소 중립 나무 심기 등 오가미 환경동화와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였는데요. 모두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는 노력이야말로 진정한 영웅들이 하는 행동임을 알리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사진은 어린이들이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겠다고 약속한 지문틀입니다. 사진에서 별 모양의 박물관이 보이시죠? 어린이들이 약속한 나무들이 모여서 박물관 주변에 많은 나무들이 생겨나고 숲을 이루었습니다. 오가미 환경동화를 기반으로 한 전시 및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모든 과정에 친환경적인 요소를 고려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동화책의 경우 종이 손실이 조금 적은 판형인지, 코팅 없이 내구성 확보가 가능한지, 친환경 인쇄가 가능한지, 친환경 포장이 가능한지에 대한 고려사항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와 같은 고민을 나름대로 해결하고자 적용한 부분은 작가 의도가 손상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손실이 적은 판형을 선택하고 내구성이 있는 종이의 재질과 두께를 선택하고 친환경 콩기름으로 인쇄하고 책 보자기를 포장재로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전시 시에는 환경 친화적 재료인가, 재활용이 가능한가, 파손에 의한 수리가 쉬운가에 대한 고려사항에 대해서 나무 종이를 주재료로 사용하고 순회 전시를 고려한 모듈형 구조를 선택했고 종이를 덧대는 등의 쉽고 저렴한 수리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교구재 제작 시에는 친환경적인 재료인가, 불필요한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는가에 대하여 코팅, 플라스틱, 스티커 등 비환경적인 재료를 자제하고 불필요한 포장재를 없애고 필요한 포장재의 경우 재활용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환경에 대한 고민을 하면 할수록 전시 및 프로그램에 대한 운영의 제한은 커져만 갔습니다. 환경 콘텐츠를 기획하는 과정에 동참했던 작가, 강사, 제작지 등은 일상의 많은 부분이 환경오염과 연관성이 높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친환경적인 요소를 프로그램에 반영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하지만 친환경적인 대체품을 찾기가 힘들고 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는 등 친환경적인 요소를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박물관에서는 우선 프로그램 운영 중에 버려지는 것에 대해 관찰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버려지는 것이 교구재 포장재임을 알 수 있었죠. 어쩔 수 없이 포장재를 사용할 상황이라면 포장재의 재활용을 통해 쓸모를 부여하고 쓰임을 연장하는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맨 위는 나도 힙환경이가 될 거야 프로그램의 교구재 포장 상자입니다. 온라인 프로그램도 병행해야 했으므로 포장 상자가 필요했고 이것을 재활용의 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아래는 이외 다른 프로그램에서 포장재 자체도 교구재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고려하여 만든 부분들입니다. 박물관에서는 이제 거의 모든 프로그램은 교구재 포장재의 쓸모를 연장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적용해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환경과 공감하기 시작한 제작자들의 작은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오가미 환경동화를 쓴 작가의 소감이 각 책에 적혀 있는데요. 이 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자면 탄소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의 이가혜 작가는 이 책의 그림을 그리면서 배달 음식 대신 직접 음식을 해먹고 테이크아웃 커피는 텀블러에 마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작업이 끝난 지금도 기꺼이 귀찮고 번거롭게 지내고 있어요. 초록빛 다글다글한 숲을 생각하면서요. 라고 이제 써있고요. 바다와 약속해의 민승지 작가는 이 책을 작업하면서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지구를 위해 작은 것부터 실천하고 약한 것들을 돌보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 합니다. 미래의 아이들도 푸른 바다 곁에서 마음껏 뛰놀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소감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동화를 쓰면서 생겨난 작가분들의 마음과 행동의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오가미 환경동화와 연관된 프로그램의 만족도는 96%였습니다. 소감을 보면 재활용 박스에 필기구를 넣어보았습니다. 빈 과자캔도 훌륭한 장난감으로 변신해서 이번 주는 장난감을 사지 않겠답니다. 이와 같이 참여자들의 소감에서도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동안 환경에 공감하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박물관 프로그램들의 몇몇 부분은 친환경적으로 개선해야 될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과정은 매우 느리고 어렵게 진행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고민은 미래 환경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에서 환경과 관련된 교육은 특별 교육이 아닌 일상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박물관의 거의 모든 전시와 교육 프로그램에서 생태, 환경에 관련된 내용을 포함하죠. 박물관에서 환경에 관한 콘텐츠를 기획하면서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했던 행동들, 당연스럽게 사용했던 물건들이 환경 문제와 연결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일상의 행동들이 환경에게 적절하지 못하였습니다.
박물관에서 진행해온 오가미 환경동화 시리즈의 제작과 연계 전시, 교육 프로그램 등은 어린이의 환경 감수성을 기르고 적절한 환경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시도였습니다. 환경에 관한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고 까다롭지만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은 앞으로도 다양한 전시와 프로그램 등의 환경 콘텐츠를 접목하고 수정 보완하는 과정을 계속할 것입니다. 이 그림은 앞서 보신 박물관 캐릭터 오가미가 친환경 영웅으로 변신한 모습입니다. 박물관 교육에 따라 친환경 생활을 잘 참여해준 어린이들에게 전달되죠. 저는 환경을 위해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친환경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박물관 환경 콘텐츠를 통해 조금이나마 어린이의 환경 감수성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앞으로 그들의 일상이 바뀌어 언젠가 지구 미래를 구할 친환경 영웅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